23년식 Q4 e-tron 스포트백 모델이고요. 요게 또 가장 또 인기가 많은 페블스톤 그레이입니다. 뭐 시멘트 색깔이라고 보시면 되는데, 요건 이제 또 기본 모델이다 보니까 휠 옵션도 이렇게 또 좀 휠이 좀 작죠. 휠 좀 작은 게 들어가 있고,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삭제되어 있습니다. 스티어링 휠은 또 굉장히 또 컴팩트하죠. 이게 또 기본 모델도 있고 프리미엄 모델도 있고, 지금 또 저금리 프로모션이라서 구매하기 또 굉장히 또 좋고요. 저금리뿐만 아니라 이제 또 법인 구매 고객 같은 경우에는 할인도 많이 되니까요. 법인 구매 고객은 추가 할인도 적용이 되니까 구매하시기도 훨씬 더 좋습니다. Q4 e-tron이 좋은 이유가 이제 또 전자식 서스펜션은 아니지만 이제 뭐 전자식 서스펜션처럼 굉장히 또 편안한 승차감이 제공이 되기 때문에 아이디4보다 좀 만족도가 높은 점이고요. 아이디4가 요 Q4 e-tron이랑 뭐 동일하지만 아이디4가 실내 공간이 조금 더 좋죠. 대신에 요 Q4 e-tron 같은 경우에는 뭐 좀 고급스러운 거라든가 승차감이라든가 아이디4보다 훨씬 더 낫기 때문에 Q4 e-tron을 구매하시기도 하고요. 웰컴 라이트도 들어가 있고 뒷좌석 공간도 넓은 편이고요. 뒷좌석에는 요게 열선 시트가 없습니다. 선루프 개방감도 또 좋고, 그리고 시트가 또 버킷 시트가 또 적용이 되면서 굉장히 또 편안하면서 스포티함 두 가지를 또 제공해주는 요 시트도 되게 또 좋고요. 요게 또 이제 스포트백 모델의 매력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죠. 요 날개도 마찬가지고 스포일러. 트렁크 수납 공간도 되게 또 넓기 때문에 차박하시기도 괜찮고, 트렁크 하단에도 이렇게 또 수납 공간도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. 요새 또 금리가 높아서 좀 구매하시기 어렵겠지만 뭐 자체적으로 저금리 프로모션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저금리 프로모션으로 이용하셔서 구매하시는 게 더 낫고요. 아무래도 요 볼륨감 있는 요 펜더 라인도 요 Q4 e-tron 스포트백의 또 매력입니다. 이거 전시차 인기 많은 색깔이라서 구매하시게 되면 또 바로 출고 가능하니까요. 있을 때 하시기 바랍니다.